예수소망교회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혀의 권세를 제어하라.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사 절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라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어, 우리가 보통 음, 사, 우리나라 속담에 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어, 끼치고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의미죠. 또 우리가 요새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뉴스를 볼 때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은데 어, 연예인들이 그 자신의 그 에스엔에스에 달린 그 악플로 인해서 정신적인 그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해 자신의 귀한 생명까지도 끌, 끊어버리는 연예인들, 연예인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가슴 아프기도 합니다. 이처럼 말 한마디가 사람을 비판해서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귀한 생명도 잃게 하는 것을 볼 때 사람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 미성숙한 성도들이 예, 서로 모여서 대화를 나누거나 말을 할 때 그 말한, 말을, 말로 인한 그 사람들의 상처를 주고 또 서로 판단하고 어, 미성숙한 그런 성도들의 그런 행위를 통해서 교회가 분열되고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야고보가 어, 그런 현상을 보고 우리가 말을 잘 사용해야 하고 절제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혀를 잘 절제하고 언어를 잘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지혜로운 언어를 사용해서 교회가 분열되거나 또 사람들 사이에 상처 입히지 않고 화목한 관계를 어, 유지할 수 있는지. 야고보는 재갈, 키, 불, 어, 말, 이렇게 나무의 열매, 예, 이런 것들을 비유로 들어서 혀의 올바른 사용의 중요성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초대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이런 성도들 간의 다툼이나 분쟁은 어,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어, 일어나고 있, 일어나는 문제로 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야, 야고보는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함부로 다른 사람 앞에 어, 선생이 되려고 나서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여기서 첫 번째 선생된 우리가 했을 때 이 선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어, 이렇게 충고를 하는 건데, 두 번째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했을 때는 어, 자만해서 자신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충고함으로 인해서 어, 오히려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어, 그릇된 길로 가르칠 수 있, 또 있다라는 것을, 그런 선생은 되지 말라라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 출신 성도들 가운데서는 자신도 잘 모르면서도 사람들에게 그것을 가르, 강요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선생이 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어, 오히려 이렇게 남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 더 책임감이 막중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실수가 많기 때문에 성경에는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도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예, 인간이 죄성을 갖고 있어서 실수 없는 사람이 없는데 오히려 이렇게 영향력 있는 선생이나 가르치는 입장에 있을 때는 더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실수라는 것은 프타이오멘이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활하지 못하는 것을 여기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가 우리의 구원은 완전히 완성된 구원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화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식적으로나 어, 무의식적으로나 죄를 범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어, 실수가 말, 말에 의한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또 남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선생님들은 자기의 혀를 이용해서 어, 말로다가 어, 사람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음, 결과적으로 기회가 더 많아져서 더 어, 하나님 앞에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심판을 받게 되는 원인이 더 어, 말 속에 있기 때문에 선생된 자들은 어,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말은 죄가 하나도 없이 완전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 신앙이 성숙했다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여기 이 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어, 했을 때 이것은 성숙한 신앙인을 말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어, 더 그 실수가 또 말의 실수가 어, 완전히 없다라기보다는 이제 그 실수를 노, 줄이는 거죠. 되도록이면 자신을 절제하고 어, 성숙한 신앙을 가진 자들일수록 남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자신의 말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그의 다른 모든 행동까지도 어, 스스로 복종시킬 수 있는 사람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또 이제 혀의 특성과 혀의 그 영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재갈이라는 거는 늦추다, 어, 이런 말인데 결국 이 우리가 그 말을 어, 내 마음, 인간의 그 말에, 말에 복종시키기 위해서 고삐, 고삐를 달고 음, 씌워서 이거 말을 조정하는 것처럼 말의 행동을 조정할 수 있는 것처럼 인간의 혀가 바로 인간의 행동을 어, 조정할 수 있도록 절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신체 부분에서 가장 작은 이 혀가 우리 온 몸에 영향력을 끼치, 끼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혀가, 어, 허, 마, 마, 사, 혀가 사용된 말, 어, 이런 허탄한 말, 잘못된 나온 말들이 인격을, 자신의 인격을 파괴할 수 있지만 잘 제어되고, 대, 제어되고 지혜로운 말은 또 자신의 성수, 인격을 성숙하게 하고 어, 거룩하게 에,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 재갈과 그 배의 키, 배를 운, 운전하는 이 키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 사 절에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행, 운행하나니. 아무리 커다란 배라 할지라도 막 폭풍이, 광풍이 불고 폭풍이 올 때 이 키 하나를 잘 조정하면서 이 배를 방향을 결정짓기 때문에 배가 파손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람의 혀도 그 언어, 혀를 통한 언어 사용도 잘 할 때 그 사람의 전체 행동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재갈과 키가 긍정적인 이런 역할을 설명한 반면에 여기서 어, 오 절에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했을 때는 부정적인 혀의 영향인데, 큰 것을 자랑하다라는 것은 허풍을 떤다. 언행에 있어서 어, 호언장담하고 또 이 언어를 통해서 남을 어, 잘못 그 판단해서 남을 정죄하고 오만불손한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십이 편 삼 절에도 어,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또 시편 칠십삼 편 구 절에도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어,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하는 그러한 혀에 대해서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혀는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사람들을 파괴하는 그런 역할도 한다는 것이죠. 육 절에 예, 오 절에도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예. 불이, 불이다라는 것은 이 불이 아주 파괴력이 있어서 다 이렇게 태워버리고 그, 그런 역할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사용한 말이 한마디가 큰 무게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는 것이죠. 성도들의 말 한마디가 교회 전체를 파괴하고 분쟁을 일으켜서 어, 교회를 어, 분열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잠언 십팔 장 육 절과 칠 절에도 보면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어, 여기서 수레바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전 생애를 말하는데 이 불이 이 사람의 삶을 이렇게 파괴시키고 어, 망치듯이 우리의 혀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히 여기서 지옥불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지옥불은 우리의 영혼이 어, 주님을 믿지 않은 영혼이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서 불, 불에 의해 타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지옥불. 예, 죽어서도 이 영혼의 고통을 느끼, 느끼게 하는 게 지옥불인데, 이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이 혀가 어, 그런 파괴적인 지옥불처럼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의 생명을 끊게 하고 상처를 주고 어, 이런 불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불의의 세계, 이 세계는 코스모스, 세상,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악한 사단의 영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처럼 사람의 말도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어, 사람들을 해치고 어, 파괴적인 역할을 이 혀가 한다는 것입니다.
어, 혀가 이 사람의 격정, 분노에 사로잡혀서 남을 저주하고 어, 그런 말들은 어, 인간의 삶의 파괴력을 가지고 불처럼 그 영혼을 불태우는 것처럼 고통을 어, 주어, 주어서 그 죄악 가운데 죄를 짓게 하고 그 사람의 혀, 삶의 선, 전생애를 만, 완전히 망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야고보가 혀를 지옥의 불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옥불이라는 것은 현세에서는 사람들의 혀에 깃들어서 그 사람의 생을 파괴시키고 또 죽어서 내세에서는 지옥에 있는 사람을 불태우는 거죠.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혀를 가지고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판단하고 어, 이러, 이러한 이 혀의 역할이 이렇게 지옥불과 같이 사람의 영혼을, 영혼에게 파괴력 있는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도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우리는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고 어, 이 자연을 지배하고 정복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어, 그런 이 인간의 고귀한 사명이 있는 인간이 오히려 자신의 혀는 길들일 수가 없다는 거죠. 칠, 팔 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인간이 이렇게 광, 이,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받았음에도 어, 자기네 그 혀, 새, 자신의 혀를 어, 길들일 수 없다라는 거는 이게 우리의 인간의 능력으로 이길 수 없는 악한 사단의 영을 우리 혀가 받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입술로 남을 저주하기도 하는 십 절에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할 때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오히려 낙심하고 절망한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그 역사가 나타나는데, 우리가 사탄의 영을 받을, 받아서 우리의 마음이 사단에게 또 순종할 때는 저주하고 판단하고 그 사람을 죽이, 영혼을 파괴시키는 그런 역할을 우리 한 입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다윗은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혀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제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도 마지막에는 혀의 올바른 사용이 성도의 바른 생활에 꼭 필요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혀를 잘 사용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어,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돼서 우리 안에는 그 죄의 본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또 하나님의 형상인 양심이 남아있기 때문에 늘 내 안에 악한 것을 성령으로 누르고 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우리는 이 혀를 절제하고 어, 사람들끼리도 서로 저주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어, 격려하고 축복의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입술의 기능이죠. 혀의 기능이죠. 인간의 입이 원래는 선한 말만 하도록 어, 창조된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원래 우리가 지음받을 때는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 축복하는 입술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죄를 짓고 어, 죄성이 우리 안에 남아있어서 이제 우리가 자꾸 인간 중심, 어, 사람을 정죄하는 입술로 바뀐 것이죠. 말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이냐 하면은 우리가 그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가 정말 말을 잘했대요. 그래서 그는 사람의 언어의 능력, 말의 능력을 잘 아는 사람이어서 말로 인해서 사람을 설득시키고 악한 영향에 그 사람들을 끌어들였던 것이죠. 나의 투쟁이라는 책에서 그가 한 말인데요. 처음 한 번 말하면 사람들은 모두 비웃는다. 두 번째 말하면 사람들은 미친놈이라고 말한다. 세 번째 말하면 사람들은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말하냐 하고 듣는다. 네 번째 말하면 사람들이 설득당한다. 다섯 번째 말하면 사람들은 따라온다. 이 언어를 통해서 사람을 설득시키는 이 비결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자신의 그, 어, 연설, 어, 언어를 통해, 말을 통해서 선량한 사람들을, 어, 설득하고 악한 영 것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유대인을 육백만 명 이상 대량 학, 학살하는데 사람들을 동원하고, 어, 악한 것에 이 혀를 썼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성도들은 어, 이 혀의 권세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의 입술로, 어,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격려하고, 어, 사람들을 살리는 곳에 성령의 능력으로, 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어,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입술로서 우리가 혀를 절제하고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 하나님의 이 주신 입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찬양하고 영혼을 살리는 귀한 데 사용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